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 토지매매 정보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판매 물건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분양가는 현재 이십만 원대로 주변 임야 시세와 비교했을 때 엄청 저렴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소액 투자 가능한 매물입니다. 투자금이 적으시더라도 부담 없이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토지는 투자용 토지로 개인 판매 문의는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 물건지의 대략적인 지도는 이렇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 물건지는 교통 거점들과 인접한 프리미엄 교통 입지입니다. 호재 첫 번째, 사 호선 환승 그리고 팔 호선 연장 계획이 있는 별내 별가람역과 약 칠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재 두 번째, 경춘선과 팔 호선 환승 그리고 지티엑스비 노선 개통 예정지인 별내역과 약 이 킬로미터 거리. 호재 세 번째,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의 별내 아이씨와 약 사백 미터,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를 통해 세종 포천 고속도로와 북부간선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호재 네 번째, 별내 신도시 약 이백 미터, 왕숙 신도시와 약 이 킬로미터 거리, 구리갈매 역세권 개발지역 약 일 킬로미터 거리로 개발이 매우 활발히 진행 중인 남양주의 신도시 생활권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남양주 토지 매매 물건지는 정말 좋은 호재들이 많아서 시세 차익을 노리기 좋은 토지입니다. 소액 투자가 가능한 매물이라서 토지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 투자 한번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땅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높아서 입지가 좋으면 가격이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남양주 매물처럼 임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소액 투자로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토지는 개발 호재의 영향이 커요. 개발이 진행될수록 주변 땅들의 가치가 계속 상승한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미 개발이 진행된 중심지가 아닌 중심부와 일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중심부 주변 임야에 저렴하게 투자해서 높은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남양주 토지는 교통 입지로 호재가 좋고 중심부가 아닌 중심부 인접한 토지라 토지 투자 요건에 꼭 맞는 매물이에요. 더 자세한 정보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이용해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